자, 테슬라가 이십오 년도 마지막 날에 파격적인 행보를 국내에서 좀 보여줬죠. 자, 이번에 테슬라 이 모델들, 이 가격들을 낮췄습니다. 최대 구백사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면서 여러 에스엔에스나 뉴스들 보시다시피 테슬라 매장에 지금 사람들이 줄을 섰어요. 저 같아도 줄 설 것 같아요. 모델 쓰리 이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 같은 경우에는 구백사십만 원 정도가량의 할인을 해줬고, 모델 Y는 뭐 삼백십오만 원, 삼백만 원까지의 할인이 나와줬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 의도가 있습니다. 이제 가격을 내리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십육 년도에 이 보조금 기준 자체가 또 달라집니다. 보조금 전액을 받으려면 예상을 해본다면 오천만 원 미만으로 이 가격대를 낮춰놓는 게 좋은데, 이제 이걸 노리고 모델 Y를 사천구백구십구만 원까지 가격을 떨구면서 정말 똑똑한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이제 뭐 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테슬라 한국에서의 매출 증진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선 주가 자체는 지속적으로 좀 하락하는 분위기를 좀 이어주고 있지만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장전거래로 한 이 퍼센트가량 지금 반등이 나왔거든요. 아무래도 이 사람들 심리가 어 가격 할인했네, 매출 올라가겠네, 한국에서의 매출 올라가면 당연히 좋은 거 아닐까 하고 장전거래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슬라 매수 구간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이어진다면 이 적정 구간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사백이십 달러 부근까지는 가격을 떨궈 놓고 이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하는 타이밍부터 이제 천천히 매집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사백이십 달러 이탈 시에는 당연히 추가적인 하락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삼백팔십 달러까지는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추가적인 하락을 막아내고 여기서부터 이십육 년 연초부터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분위기를 이어준다면 최소한 사백육십오 달러 자리는 넘어와 줘야 돼요. 이 자리를 넘어와서 이 윗구간에서 놀아놔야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차트의 움직임은 조금 관망하는 게 좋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호재가 있는 만큼 악재도 좀 있었습니다. 우선 이번에 테슬라가 좀 조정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는 이 차익 실현 매도 물량도 있었지만 이십오 년도 사 분기 인도량이 이 감소 전망이 나오면서 이게 메인 악재로 좀 작용이 되었죠. 그리고 이제 모델 쓰리 이 비상도어 릴리즈가 조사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투자 심리 자체에도 불안감을 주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커버를 해줄 수 있는 게 인도량 감소 전망 때문에 가격 하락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준 게 맞기 때문에 이번에 예외적으로 테슬라가 연말에 자체적으로 컨센서스 인도량 추정치를 공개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테슬라 공식 홈페이지에서 올라온 자료고요. 이미 어차피 수치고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좋은 부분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컨센서스 이미 인도량 추정치가 이미 났습니다. 표준 편차가 이만 이천 대 정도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이미 애널리스트 의견에 수렴이 되었기 때문에 악재가 이미 다 반영이 된 겁니다. 주가 하락 나왔죠, 여러분들. 악재가 가격이 이미 다 반영이 되었고 실제 결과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 이 예상치를 조금만 더 상회를 해준다고 하면은 바로 서프라이즈 가격 반등 나온다. 그리고 시장에 루머나 추측 같은 게 하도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테슬라가 정말 이례적으로 공개를 한 겁니다. 직접 공개를 했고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결과 발표 전 이 불확실성이 좀 감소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구간이 이 에너지 저장 사업, 마지막에 있는 이 에너지 저장 사업인데 이 저장 사업은 이제 명확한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사 분기는 이제 사상 최고 수준을 달성했고 이십육 년도 추가적인 상승 전망까지 있죠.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당연히 긍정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반대로 안 좋은 부분은 사실은 사실이죠. 삼 분기에 비교해서 이 사 분기 자체가 칠만 오천 대가량 급감했습니다. 특히 모델 쓰리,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비상도어 릴리즈 조사 이슈 때문에 모델 쓰리 같은 경우, 이 Y 같은 경우에 급감이 좀 나왔다. 애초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유럽 시장에서 경쟁이 조금 밀리면서 판매량이 급감하기도 했습니다. 또 반대로 테슬라 핵심 사업이 여전히 자동차라는 거예요. 에너지 이 사업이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 이익 대부분은 어디? 이 테슬라 자동차, 이 차량에 의존을 하고 있다. 그래서 현재 애널리스트 대부분 스무 명 중 이 대부분이 보수적인 전망을 갖고 있는데 이걸 좀 풀어내려면 당연히 자동차를 많이 판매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지금 한국에 이렇게 가격 할인시키고 이렇게 뭐 보조금 정책에 대한 거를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좋은 행보를 보여준다면 당연히 뭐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다른 유럽 쪽 나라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보여준다면 매출은 당연히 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인도량 숫자 자체는 분명히 안 좋습니다. 근데 이게 뭐 숫자 자체가 낮다라고 해서 절대 수치보다는 컨센서스 대비, 추정량을 대비해요. 추정량을. 실제로 여러분들 결과가 나왔을 때 사십이 점 삼만 대 정도 이상은 주가 반등 가능성이 있고 사십만 대 이 초반 미달, 이거 미달 나오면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결국에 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에는 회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사실상 여러분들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도 들어가자마자 떨궈놨다가 상승과 조정 반복해 나가면서 결국에 이십오 년도 끝날 때쯤에 고점 올려놓고 끝났죠. 그럼 뭐예요? 시작할 때와 이십오 년도 시작과 끝이 별 차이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전에 고점에서 물리셨던 홀더분들은 일 년이 그냥 허투루 지나간 겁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도는 이러한 차트를 그려주는 게 아니라 조정 나왔다가 어느 정도 매물대 라인 지켜놓고 다시 한번 주가를 올려주는 모습을 그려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그리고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중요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매일 실시간으로 종목 브리핑 진행하면서 중요 부분들 좀 요약을 해드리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십육 년도에 ten bagger 종목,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그리고 이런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 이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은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정리를 해서 매일 실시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리딩방이 아닌 말 그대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그냥 공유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는 여러분들 때려 죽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필요하신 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고요. 또한 중요한 구간에서 타점이 발생했을 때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타점부터 대응 전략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하고요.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설문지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터치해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도록 주식 커뮤니티, 이 주식 스터디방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먼저 말씀드리고 갈 건 뭐냐, 저희는 리딩방이 아닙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때려 죽여도 없습니다. 들어오셨을 때도 만일 정말 그 누군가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입금을 요구한다던가 리딩비 뭐 이런 가입비를 요구한다? 욕이란 욕은 다 박으셔도 됩니다. 정말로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없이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뭐 들어오셨을 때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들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뭐 주요 뉴스와 뭐 증시 흐름 이런 브리핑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포트폴리오 전략, 뭐 매수 매도 지표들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 있죠. 주식 차트 분석. 차트 분석 제가 이런 식으로 뭐 매일매일 이십사 시간 이렇게 정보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연락받으실 이 연락처를 정확하게 좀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에는 이렇게 정보방 링크를 좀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리딩방 같은 거 정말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함께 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함께 만들어 가려고 정보 공유를 하고 있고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 참여하실 때 혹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